네, 안녕하세요. 연극술사의 춤추는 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제가 왼손목이 지금 아픈 상황에서 들었던 생각, 좀 느낌, 네, 깨달은 거, 이렇게 <laughs> 2탄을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정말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 그거 맞구나. <laughs> 그걸 좀 이번에 좀 느끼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생각이라는 게 그냥 의식적으로 하는 생각이 아니라 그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는 의식적으로 하는 생각보다 정말 그냥 하는 생각들, 무의식적으로 하는 생각, 그냥 잠재의식 쪽에서 그냥 흘려보내면서 그냥 마구 드는 생각들, 그냥 수시로 드는 그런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 강력하다. 왜냐하면 그걸 더 자주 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하는 생각은 우리가 고작 내가 원하는 거 오늘 심상화해야지, 명상하면서 해야지 마음 잡지 않으면은 수시로 내가 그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진 않거든요. 그러면 내가 수시로 들고 있는, 나를 사로잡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를 좀 체킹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현실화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네, 여기가 제가 요즘 살림하기 싫다, 좀 너무 쉬고 싶다, 좀 그런 생각을 정말 자주 했습니다. 보니까 내 머릿속에서 네, 살림할 때마다 밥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집안일하고 잠깐 제가 쉬더라도 명상하고 절운동하고 하더라도 그런 생각들이 계속 끊임없이 있었던 것을 저는 인정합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그것이 현실화되네요. 그러니까 쉬고 싶다의 형태를 어떻게 만들어줄지는 모릅니다. 어떻게 쉬게 해줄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가 손목이 아프게 되면서 제가 이제 모든 거를 살림을 올스톱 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강력하다. 그러니까 내가 요즘 자주 정말 그냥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나를 그 생각 속에 사로잡히게 하는 그것은 무엇인가, 어떤 생각인가, 나를 사로잡고 있는 그 생각이 무엇인지 정말 체킹해 봐야겠구나. 그래서 정말 내가 너무 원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정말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정말 아무 때고 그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나를 그런 몸 상태로, 그런 이렇게 무의식의 상태로 정말 거듭 만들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정말 정말 자주 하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 한번 체킹을 한번 해보세요. 그것이 현실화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정말 거의 99.999 이렇게 <laughs> 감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내 생각이 어떤 생각인지 네, 한번 체킹해보는 시간 가지시기를 한번 추천하면서 네, 영상 찍어보았습니다. 연극술사였습니다.